방금 비바람이 한 10여 분 불다 지나갔는데요. 빗물이 여기까지 한 8m 들어왔습니다. <laughs> 써봐야 돼. 모내기가 끝나서 이제 저희 집 마무리하러 왔습니다. 비가림 시설, 구조물을 이쪽과 같이 길게 하면 좋은데 이쪽은 또 낮아요. 낮기 때문에 약간만 한 1m 정도만 최대한 차가 들어갈 수 있는 범위까지만 하려고 합니다. 너무 길게 하면 답답할 것 같아요. 네, 이것도 하고 또 주방 마무리도 하고 뭐 이것저것 좀 더 미비된 거 지금 마무리해야 됩니다. 밥 맛있게 먹어요. 자, 오늘 아침은 생선 매운탕을 끓였네요. 그리고 미역국입니다. 미역국.
미역국.
홍합 미역국. 홍합. 홍합. 잘 먹네. 미역도 많이 먹어. 세연이 홍합 많이 주지 안 줬어. 홍합 좋아하네.
왜 안 돼?
세연이 어디 가요?
안전밴드야. 안 해요, 안 해요?
안전벨트 해야 돼.
안 해?
빨리 해. 빨리 해야 돼. 안전벨트, 안전벨트. 차도 하잖아. 안전벨트 해야 돼. 아, 작근해.
차도 해야 돼. 차도 하는데 오토바이도 해야지.
그렇지.
예뻐해요.
바이바이. 잘 갔다 와.
아빠 바이바이, 아빠 인사해.
잘 갔다 와. 머리 잘 깎어. 세연이 머리 잘 깎어요. 머리 잘 깎어.
아빠 안 가냐고.
빨리 가. 이따 갈게, 아빠. 빨리 갔다 와.
안녕하세요.
조심해. 조심. 잘 잡어. 너도 잘 잡어.
여기 작은 도한.
잘 잡어.
원해요.
잡어. 그렇지. 세연이 왔군요. 어디 보자. <laughs> 까꿍.
집에 다 왔어요.
머리 이쁘게 깎았어요?
머리 깎았어요.
어디? 머리 이쁜가 보자. 어디?
어이, 아빠 소리 나오니까 잠깐만.
머리 이쁘게 깎았네. 또 가서 안 왔어. 어디 세연이 이쁜가 봐야지. 아빠, 어디? 어디? 최고, 최고. 머리 깎으니까 그냥 더 잘생겼네. 뭐, 과자 먹으려고? 있어요? 고마워.
아, 이쁘네, 세연이. 머리 깎으니까. 최고, 최고, 최고.
이거. 아빠 안 오나.
오징어.
어디마.
오징어네.
마마 이거 했나 봐.
허허, 과자를 그렇게 놓고 먹어.
아빠 여 아가이.
됐어요.
뭔 망고?
너무 익은가 봐요.
어? 망고가 떨어져 버렸어?
너무 익은가 봐.
아, 혼자도 떨어지나, 이렇게?
저기 또 너무 노란요.
어디?
따봐야 돼. 여기 또 나중에 봐야 돼.
오, 그러네. 저 안에도 익었구만.
어허이.
따. 소가 먹게 돼.
아직 안 따는데 그냥 만드는데.
그래?
거의 다 거의 떨어져.
아니, 원래 망고 떨어져, 익으면?
이거만 떨어져요. 여기도 노란 됐어.
다 따버려, 먹게, 그러면. 머리 이쁘게 깎았네.
마무왕.
머리 이쁘게 깎았어. 머리 잘 깎았어요? 안 울었어? 울었어, 안 울었어? 맹. <laughs> 차를 고쳐왔어요. 새 차 만들어 왔습니다.
ที่โปรเจกต์เกีย
아이, 아, 뽑혔냐, 뽑혔냐.
แต่ค่าที่ขึ้นมาของ
응. 응. 여기다 착착착 날라.
คือบอกมันมากินเฮ้
삼도.
อันนั้นคือบอกมา เอามาปาด กินโดด มาตาย
삼도 무슨 삼도. 버따이. 빠이 빠이. 행행. <laughs>
อยู่ใส่ทางเมื่อเซ่เขาดิบอก อยู่เซ่เขานี่
응? 아, 여기? 꽝꽝? 빠이 총맥. 파이 총맥.
ไปส่งแม่
한 5만원 들여서 다 범퍼 전체를 수리를 했습니다. 다 이게 철심을 박아서 하네요. 네. 이제 모내기도 다 마치게 됐고, 그래서 이제 저희 집 공사했던 친구들 와서 저희 집 공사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이 친구들은 이렇게 작업 구조물도 다 철제 구조물이 있네요. 자, 이렇게 약 한 4m 정도 비가림 그 구조물을 설치를 했는데요. 자, 이쪽도 똑같이 하면 좋은데 지붕이 낮습니다. 지붕이 낮아서 차가 진입을 못해요. 이제 차량을 이쪽에다 받쳐야 되는데, 주차를 해야 되는데 받치들 못하기 때문에 약간 한 1.5m 정도만 좀 설치를 하려고 해요. 그래야 차 진입이 가능해요. 장기적으로는 차량을 주차할 공간을 별도로 만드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해요. 집 안쪽에다가 두 대를 받치니까 집이 좀 답답하더라고요.
지붕이 높으면 아무런 지장이 없는데 지붕이 낮아서 최대한 높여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지대를 기역 철제를 이용해서 지지대를 만들고. 넝 좀 더 해야 돼. 이거 또 낮아. 좀 더 올려. 이게 너무 낮아지면 이제 차가 못 들어오게 되면 이제 또 그것도 큰 문제입니다. 요즘 한국도 많이 온난화 돼 가지고 강한 햇살이지만 라오스 햇살은 아주 뭐 강렬합니다. 썬팅이 돼 있어도 썬팅이 다 이렇게 색이 변색될 정도로 강하기 때문에 그늘에다가 이렇게 주차할 수밖에 없어요. 최대한 이렇게 제가 일은 못 도와주더라도 공사 감독은 해야 됩니다. 감독을 안 하면 자기들 형식으로 공사를 하기 때문에 전혀 다른 결과가 나올 수가 있어요. 짱매,
ເອົາຍົກຂຶ້ນອີກວະ ຍົກຂຶ້ນອີກ
성매, 성매,
ກາວ່າຊ່ຳນີ້ມັນກໍຊິບໍ່ຍ້ອນຄືນ ຟ້າ
성매 10, 성매 10 하. 보다이? 다이버? 이 앞쪽으로 내려오는 물은 그렇게 많이 없기 때문에 뭐 약간만 각도를 줘도 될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길게 지금 빼려고 합니다.
저기 끝까지 저기 안 감고 그만큼 만들 수 있다고 했는데 나무는
아, 여기까지 길게 만들 수 있다고? 이놈하고 똑같이?
아, 이런 거 똑같이 잘라야 돼요.
그래요. 나무 잘라야지 그러면. 저 나무는 자르고 딴 데 옮겨도 되는데 뭐. 오케이.
ກໍມັນສຳຄັນ ມັນສຳຄັນ ນີ້
문 다시 들어오지 안개.
어?
ມັນລະດັບມັນສຳຄັນ ແຕ່ວ່າ ການ ຕ່ຳກວ່າຊື່ໆ
안개 타면 안 되지, 차가.
잘 안 된다고 했는데 다 체크했다고.
알았어. 해봐. 안 되면 이제 다시 또 뜯어야지 뭐.
ເອົາ ถ้ามันໄຫຼ วัด ມັນໄຫຼບໍ່
<laughs> 나무 자르라고? 저 나무는 약하니까 그냥 잘라도 돼. 기계톱을 안 해도 돼. 저거 하나 때문에 기계톱하고 또 청소하려면
ຊິໄດ້ໃຊ້ເສົາໄດ້ບໍ່ຄັນຍາວນີ້
모양이 약간 저쪽으로는 올라가게 되네. 뭐 어쩔 수 없지 뭐.
แนวมึงส่องนี่ปล่อยพอดี
지금 양쪽으로 지지대를 일단 설치를 하고요. 아, 너무 보기에 싫지 않으면 괜찮아. 너무 높게 온 것 같은데 약간만 낮추라고 그래. 약간 낮춰야 돼.
그래도 약간 각도를 둬야 물도 잘 빠지고 보기도 보기 싫지 않고. 집을 너무 낮게 져서 그래. 어쩔 수 없어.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이 정도면. 이 정도만 돼도 물 빠는데 지장 없어. 답답하다고?
답답하지 않아요.
아이, 뭐 어쩔 수 없어.
이거 기둥 있어야 되잖아요, 또. 곶감 파잖아 보니까 그냥 좋아요.
아니, 기둥을 이쪽에다 대지. 왜 짧어 이놈은? 아, 이놈하고 똑같이 안 맞추는 거야?
아, 더 부족하니까 좀
조금 짧네 이쪽보다. 이쪽하고 똑같이.
สั่นกว่าตรงนี้เนาะ
เออ มันสั่นอยู่แล้วเนี่ย
ของมันอยู่ทางไหน
이놈하고 똑같이 못 맞추냐고 물어봐봐.
มันสั่น คันเฮาต่อกัน
ต่อกันไหนอีกบ่ ต่อกันมันสิต่ำแม่นบ่ 똑같이 맞추면은 앞에가 낮아요.
มันก็ต่ำบัด
어, 그래요?
기둥 이게 아니고.
아니, 알아. 알아. 기둥은 여기다 해야 돼. 차 들어갈 때 지장 없게. 기둥은 이 기둥에다 맞추라고 그래. 가운데다. 그래야 차 들어갈 때 이상 없어. 좀 답답할 것 같기도 한데 너무 길면은.
잠깐만, 잠깐만. 여기 기둥 없는데 이쪽하고 겹치게 만들려고.
기둥은
여기하고 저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는 이런 일은 제가 직접 할 수가 없습니다. 힘도 들고 또 전문적인 지식이 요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할 수 있는 소일거리는 하되 이것까지 제가 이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 <laughs> 힘든 일 않고 마음의 여유를 찾고 편히 살려고 왔는데 이런 힘든 일까지 가면서 이렇게 살 수는 없죠. <laughs> 일단 음료수 좀 사와야겠네. 음료수 사오고, 그리고 이따 점심은 그냥 국수값 주게. 어때? 원래 여기 사람들은 점심을 다 집에 가서 먹고 와요. 근데 저는 이제 저희 집 일을 할 때는 제가 대부분 식사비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뭐 한국집인데 그만한 특혜라도 좀 있어야 되겠죠. <laughs> 이게 집 단독으로 있을 때는 모양이 이쁜데 이렇게 나중에 이게 비가림 이런 구조물을 설치하거나 이런 거 할 때 보면 이제 더 복잡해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깔끔한 맛이 좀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게 집을 뭐 건축하거나 이렇게 보수할 때는 나중 일도 신경을 써서 이렇게 해야 된다는 것을 제가 좀 느낍니다. 나중에 혹시 라오스에 뭐 집을 신축하신다든지 할 때 처음부터 이렇게 하든지 아니면 나중 일까지 잘 이렇게 고려해서 하시면 깔끔하게 집 모양이 나올 것 같습니다. 참고하십시오.
지금 이렇게 한다는 얘기인데, 아, 근데 여기 이 파이프가 이렇게 된 게 지저분하네, 엄청.
어. 잘라요, 잘라.
아니, 잘리는데.
너무 저기 내리면은 잘라 버려요.
저 힘을 받나? 저렇게 하고 힘을 못 받을 것 같은데.
มันสิแข็งแรงอยู่บ่มันสิบ่ยุ่ยบ่หยังบ่
บ่เป็นหยัง
이쪽에다도 하나, 이쪽에다도 고정을 해야 되고, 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갖고 힘 못 받지. 약하지.
그렇게 안 하면은 기둥 세워야 돼요.
기둥을 저거다 세워야 된다는 얘기야? 아, 그러니까 그 모양이. 그러니까 이게 처음부터 설계가 지금 잘못된 거예요, <laughs> 저희 집은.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이거 할 생각은 꿈에도 못 했었는데 살다 보니까 비바람이 몰아치니까 안 할 수가 없어요.
어떻게 해요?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라 그래. 어쩔 수 없지 뭐.
좀 아이 좀 이거
기둥 세우는 것보다는 위에다 구조물을 설치해서 지지하는 게
ต้องไหมแม่นแม่นต้องไว้อย่ามัน
어쩔 수 없네요. 감수해야 되지. 바람에 날아가면 이제 골치 아프니까 바람에만 안 날아가게.
ลมยังมันสิเงื่องยังอีกว่า
자, 이거 하나 잘리자고 또 전기 충전톱을 사용하게 되면 또 청소하는 것이 더 힘들 것 같아요. 이게 나무가 강한 나무가 아니기 때문에 뭐 이 톱으로도 충분히 강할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오케이? 어? 오케이? 톱질이 금방 되네요. 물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톱질 몇 번 하니까 잘립니다. 굉장히 약합니다. 저것은 적정한 장소에다가 장소를 선정해서 다시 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굉장히 좋습니다. 갖다 심으면 나니까요. 답답하지 않을지 걱정은 좀 되지만 일단 시공해 보겠습니다. 이걸 길게 있는데, 아, 이걸로 행행 행행. 오케이? <laughs>
아,
이거 하고 나서 마지막에 또 한번 행행. 오케이.
네, 뭐 내놓
이게 너무 길다 보면 또 용접하고 하다 보면 또 가운데가 처질 수가 있어서 보강을 좀 하면 더 튼튼할 것 같아요.
제가 추천한 대로 기역자 그 철제를 이용해서 보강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집 작업을 하다 보면은요, 제가 마음에 안 드는 부분도 많이 있어요. 하지만 또 제 주장을 펼치기보다는 또 여기 실정에 맞게 또 어떨 때는 에라 모르겠다, 너 알아서 해라 <laughs> 이렇게 생각이 들 때도 많이 있습니다. 뭐 처음부터 건축을 제가 너무 낮게 시공해서 이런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뭐 감수를 해야 되죠. 제 불찰이기 때문에. 이 지금 마당부를 콘크리트 포장을 지금 당장이라도 하고 싶은데 무리를 해서라도 좀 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한데, 안에 이 지금 이런데 돌이 작은 돌이 아니에요. 큰 돌을 제가 다 수작업해서 차가 빠지지 않도록 박아놨기 때문에 이걸 다 걷어내고 해야만이 이게 이쪽 부분하고 맞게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물이 안쪽으로 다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난감한 상황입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아니면 물 수로를 이쪽으로 해서 약간 낮게 해가지고 이쪽으로 빼내는 방법도 있고, 어쨌든 이쪽에 지금 파쇄석을 깔아갖고 약간 아치형으로 돼 있어요. 약간의. 그렇기 때문에 흙을 걷어내지 않는 이상은 또 가운데가 얇아지잖아요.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포장을 했을 경우에. 그러면 또 콘크리트 파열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이거 수작업으로 지금 이걸 다 걷어낸다는 것이 쉽지 않아요. 지붕 높이 저쪽하고 이쪽하고 잘 맞추라고 그래. 좀만 틀어주면 저 멀리서 볼 때 굉장히 보기 싫어. 알지? 저쪽하고 이쪽하고 높이 정확히 맞아야 돼. 약간 이렇게 틀어진다든가 하면 굉장히 보기 싫어. 멀리서 볼 때. 알지? 잘 맞추라고 그래. 체크.
알아요. 이제 좀 해줬어요.
어?
좀 이렇게 해주세요.
이게 잘 맞춰서 하라고 그래. 왜냐면
또 한다고 얘기하거든요.
집은 아주 간단, 심플하게 짓는 것이 최고인 것 같아요. 근데 저희 집은 약간 전통식이 가미된 주택이다 보니까 굉장히 구조가 복잡한데요. 보기는 언뜻 보면 이쁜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생활하다 보면 굉장히 불편한 점이 많습니다. 자, 건축 다시 한다면 이런 집이 제일 간편해요. 이런 형태가 가장 간편합니다. 공사비도 적게 들고요.
이제 저희 집 같은 경우는 굉장히 지붕 뭐 이런 쪽이 굉장히 이게 복잡하게 건축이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누수에도 약하고 뭐 여러 가지 안 좋은 점이 많이 있습니다. 보기만 그냥 언뜻 보면 괜찮지 안으로 들어가면 안 좋은 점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이게 살다 보니까 느끼는 겁니다. 아, 사러 갈 거 없어 또? 사러 갈 거 있으면은 나중에 우리 빨래 거리도 하나 만들어야 되잖아. 그건 내가 나중에 만들어야겠네.
나중에 세나봐 만들어줘요. 얼른 필요하는데?
뭐가?
빨래는.
아, 어떻게 만들어? 갑자기 여기 이러고 있는데 같이 하면 복잡하지.
<laughs>
저희 집에 이 빨래 넣는 데가 없어요.
빨래 넣은 데 없어요.
나중에 제가 하나 설치를 해야 되겠네요. 이쪽에 기둥을 이제 고정을 어느 정도 하고요. 자, 이제 사이즈가 맞는지 한번 차를 넣어보라고 하네요. 넣어보겠습니다. 일단. 아, 이거 아슬아슬한데요. 간신히 가능할 것 같기는 합니다. 정확하게 맞을 것 같아요. 근데 나중에 또 여기 시멘트를 하게 되면 또 그때 참 여러 가지 쉽지 않네요. 그때는 그때고, 일단 지금 이 정도 여유 있는 건데 이제 앞에 부분이 약간 구부러져야 되기 때문에 뭐 거의 한 3, 4cm 정도까지 가능은 한데, 나중에 이제 이쪽 아랫부분 시멘트 작업할 때 여기를 그러면 이제 천상 파내야 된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일단 어쩔 수가 없네요. <laughs> 조카 왔네요. 한국어 지금 세니 엄마한테 배우고 있는데 지금 우기철이라 도로가 안 좋아서 못 오다가 지금 오랜만에 왔습니다. 사바이디보 안녕하세요.
집에
인사해야지. 세니 누나 왔구만. 누나 안녕 해봐. 원래 학교 선생이야?
스님 학교.
아, 스님 학교 선생님이야? 아, 그 아침에 오전에 와서 일을 도와줬던 그 한 명
안 가요?
안 왔습니다. <laughs> 점심 먹고 나서. 여기 마을이 아니라 이웃 마을에 사는데 그 사원에 오늘 새벽에 뭐 불이 났다고 하네요. 그래서 거기 스님들한테 뭐 이렇게 좀 여러 가지 가르치는 선생님이라고 하는데, 제가 오전에 왔었는데 이제 불 난 거 재건하는데 도와주러 거기를 가서 못 온다고 합니다. 제가 대신 옆에서 좀 보조 역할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거의 헤비야. 오케이? 거의 쏘이. 여기 오케이? 오케이? 사실 이게 큰 이 사각 철제를 이용하면 하나로 가능한데, 뭐 기존에 있는 것을 활용하려고 이 친구가 그냥 이렇게 두 개를 이어서 시공을 하는 겁니다. 조수는 이런 연장을 잘 챙겨주는 게 유능한 조수겠죠. 좀 됩니까? 어? 아니, 이놈 거 맞죠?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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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조금만. 잠깐만. 아니, 이쪽으로 약간 온 거야. 아, 짱해, 짱해, 짱해. 공사 중단됐습니다. 전기가 정전이 됐습니다. 아, 이렇게 왜 비도 안 오는데 정전이야? 비도 안 오는데 정전이야? 저기 너무 높게 해가지고 기와 뜯어야 돼. 저기 가운데 안 맞아.
됐다요?
깨야 돼. 아까 근다고 하더라고.
한티라고 아니고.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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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여기 이쪽 봐봐, 이쪽으로 와, 봐봐.
네, 그러니까.
론고 땀.
좀 깎으라고 그래. 예.
론고 땀 형.
야, 오늘 그만하라고 그래. 뭐 힘든 게. 어?
โอ้ 4 โมงเนี่ย 4 โมงแล้วคือยังบ่เราหัน 4 โมงครึ่ง
아이, 너무, 그 뭐래? 그 뭐 아까 늦게 왔는데.
그러니까 아까 늦게 왔잖아요.
아, 우리 조카는 한국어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뭐래 가봐서 가만 뭐 해요? 뭐 하고 있어요? 뭐 하고?
뭐 하고 있어요?
뭐 하고 계세요?
뭐 하고 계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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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십니까?
뭐 하십니까?
하십니까? 뭐 하세요?
뭐 하세요?
뭐 하고 있으세요?
뭐 하고 있으세요?
그래서
도 공부해봐. 한국어 해봐.
한국어.
잘했어. 기역, 니은, 디귿, 니을, 미읍, 비읍, 시옷, 지옷, 이영, 가, 나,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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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마, 파, 사, 아, 자, 카. <laughs> 아이, 저도 자음모음도 헷갈리네요. 안 쓰다 보니까. 가나다라 마바사 해봐. 가나다라, 가나다라 마바사. 오늘 이것만 하면 작업이 마무리 될 것 같고, 이제 내일 지붕 올리면 될 것 같네요. 오늘 이렇게 한 명만 와가지고 제가 오늘 보조자 역할을 좀 한다고 했는데, 그래도 뭐 같이 일하는 사람만 못하죠. 비가림 구조물을 설치를 해도 뭐 이렇게 많이 답답하거나 그러지 않을 것 같네요.
사실 이게 햇살이 한낮에는 저 안쪽까지 들어와요. 그리고 또 비가 내리면, 바람과 함께 비가 내리면 저 뭐 맥주 박스 보이시잖아요. 그쪽까지도 비가 그쪽까지 휘몰아칠 때도 있습니다. 이것을 하면은 이제 어느 정도 비가 들어오는 것을 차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오늘 작업 이제 마쳤고요. 이 지붕 작업이 마치면 할 일이 많습니다. 또 옥외 주방 또 하다 마른 거 있는데, 옥외 주방, 그리고 또 이제 저 물탱크를 좀 다 철거하고 거기에 창고를 만들 예정이에요. 창고 위에다 이제 물탱크를 다시 올릴 예정입니다. 방금 비바람이 한 10여 분 불다 지나갔는데요. 지금 앞에 한 4m 정도 이게 구조물, 비가림 구조물이 되어 있고요. 여기가 3m입니다. 저희 이 현관 쪽이 4m인데 빗물이 여기까지 한 8m 들어왔습니다. 이 정도로 비 올 때는 아주 <laughs> 살벌하게 몰아칩니다. 다 젖었잖아요. 여기까지 비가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